네, 현재 시간 3시 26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장이 마감되는데요. 우리 나우경제TV에서 준비한 또 장 마감 상황 그리고 알려드리는 마켓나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위해서 김난희 전문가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네, 김난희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는 건 아니지만 방송에서는 또 처음 뵙는 거죠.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또 이제 함께 저희가 함께하게 됐는데 제가 같이 또 투입이 되면서 우리 김난희 전문가님과 또 모시고 이제 좋은 정보들 같이 공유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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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혼자 하는 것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저희 앞으로 파이팅 넘치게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더욱더 좋은 내용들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네, 저는 오늘 일단 시황을 좀 점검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3시 27분이에요. 거의 이제 장이 끝났죠.
네.
오늘 그래도 우리나라 장이 생각보다는 괜찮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제 이제 아무래도 오늘 새벽이죠. 미국 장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도 좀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싶었지만 그래도 잘 방어를 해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양시장 모두 괜찮았는데요. 오늘 코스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2995.67포인트로 출발을 해서 그래도 오전 중에 좀 괜찮을 때가 있었는데 다시 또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3009.07포인트입니다. 현재 어제보다 0.42포인트 42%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볼 텐데요. 코스닥도 뭐 오름세는 비슷하죠. 최근에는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강했는데 전일보다 0.15% 올라서 지금 이제 곧 마감을 할 것 같죠. 953.26포인트로 출발을 해서 지금 955.24포인트, 955.24포인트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제 잘 방어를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또 미선물이 괜찮더라고요. 많이 괜찮은 건 아니지만 또 어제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거에 비하면은 또 저는 이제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네.
그리고 또 오늘 어떤 종목들 많이 올라왔는지
네, 상위 종목이요.
네.
네.
어떤 종목도 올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이목재가 3.17% 올라왔는데 사실 이거는 이제 오늘 깨끗한나라가 <laughs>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아닌가.
아, 영향이.
뭐 깨끗한나라 외에는 사실 이렇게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없죠.
네.
한번 보도록.
독보적이었죠. 깨끗한나라.
네, 깨끗한나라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화산업, 덕성 다 많이 올라왔고 신풍제지 제가 지난번 마켓나우 방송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평택 공장 문 닫은 회사입니다. 근데도 쿠팡 관련해서 많이 올라왔다가 또 급락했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올라왔는데 더 이상 <laughs> 이거를 이제 제지회사로 보고 들어가면 이제 맞지 않는다는 거. 저는 그래서 계속 갖고 있을 만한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의료정밀 오늘 많이 올라왔는데 보면은 오늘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료정밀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왔다기보다는 덴티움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6.26% 상승을 했는데 덴티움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죠? 임플란트 회사입니다. <laughs> 네.
네, 유명하죠.
네, 맞습니다. 국내 임플란트 시장 점유율이 오스템 임플란트에 이어서 덴티움이 2위입니다. 2000년에 설립된 의료 공구 그리고 의료 장비 제조하고 판매 회사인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임플란트 회사입니다.
네.
임플란트 매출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회사고요. 우리나라에서보다는 사실 해외 판매 비중이 훨씬 더 높습니다. 2019년에 상해에서 임플란트 제조 공장 인허가를 취득해서 2020년부터 제품 양산을 시작을 했습니다. 임플란트 외에도 뭐 구강 스캐너라던가 디지털 임플란트 장비 이런 것도 제조하고 판매하기는 하지만 그냥 임플란트 생산이 이제 거의 다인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오스템 임플란트에 이어서 2위고요. 세계 시장으로 보자면은 7위인 회사입니다. 전체 점유율이 5%를 차지하는 회사입니다.
어.
네.
근데 그래도 좀 좋게 볼 게 있다면 신흥국 매출이 이 회사 매출의 80%예요.
어.
그렇다는 거는 아직도 이제 판매를 할 수가 더 있다는 거죠.
그렇죠. 전망이 좋네요.
네, 중국, 러시아, 인도 등 신흥국 매출이 워낙 또 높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쪽에서 이제 시장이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매출이 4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48% 증가했고요. 러시아 매출은 96억 원으로 전년 대비 59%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이 덴티움의 실적은 사실 그렇게 좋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뭐 코로나19로 중국 제조 공장이 가동을 중단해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또 경쟁사인 오스템 임플란트는 중국 매출도 너무 좋았거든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이게 단순히 이것 때문만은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2019년 매출은 이 회사가 2,526억 원이었어요.
어. 음. 네.
2019년에. 근데 2020년 매출이 2,306억 원 감소했다는 거죠.
음.
네.
8.7% 감소했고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했어요. 11.5% 감소하고 당기순이익은 69.4% 증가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덴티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스템 임플란트 얘기도 좀 이어가 볼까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치과용 임플란트 소프트웨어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덴티움이 2위라면은 국내에서는 오스템 임플란트가 정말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50%가 넘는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시장 점유율이 높고요.
어.
세계 시장으로 보더라도 덴티움이 7위, 오스템 임플란트는 4위입니다. 시장 점유율이 8%입니다. 그리고 덴티움이 주로 중국, 인도, 러시아를 이제 중점으로 해서 수출을 한다면 오스템 임플란트는 정말 다양해요. 일단은 미주 쪽에 많고요.
음.
유럽, 아시아 14곳까지 해서 26개국, 28군데의 지역에서 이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 중에 이제 중국 매출 비중이 30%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가장 높기는 합니다. 매출 제가 아까 덴티움 말씀드렸을 때 코로나19 때문에 중국 공장이 이제 가동을 중단하면서 매출이 좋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상관없이 이 회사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네.
오스템 임플란트는 2019년 매출이 5,650억이었고요.
어.
2020년 매출이 6,313억으로 11.7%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는 이제 비용이 축소가 돼서 영업이익이 429억, 그리고 2020년에는 988억 원으로 130.3% 증가했어요.
음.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2019년에는 마이너스 220억이었지만 2020년에 1,030억으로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럼 이 두 회사를 이제 비교하고 보자면 사실 오스템임플란트는 시장 점유율도 훨씬 높고 훨씬 더 규모가 큰 회사고 매출 규모도 훨씬 더 큽니다.
네.
근데 덴티움이 그래도 더 나았던 게 있다면 영업이익률이 월등했어요.
어. 음.
2020년에 17%, 그 전에는 20%도 넘었단 말이에요. 근데 오스템 임플란트는요, 기존의 5%, 7%에서 2020년에 15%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나마 덴티움이 갖고 있던 장점이 영업이익률이었는데 이제 그것도 장점이 아닌 게 돼버린 거죠.
어. 음.
그렇다면은 그냥 무조건 덴티움보다도 오스템 임플란트를 진입하는 게 낫냐? 또 이제 그건 아닐 수 있죠. <laughs> 왜냐면 일단 주가가 둘 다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변영인 전문가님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두 회사를.
일단 제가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수상한 공시에서 한번 다뤄드렸죠.
네.
지금 이게 사실 매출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이 임플란트 관련된 이 산업은 사실 코로나19의 피해주가 많습니다. 왜냐면
네.
음.
우리가 직접 대면에서 이빨을 벌려서 치료를 받는다는 거죠.
네.
이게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이 추세에서는 대단히 이게 많이 불편해지는 그런 거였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걸 좀 차일피일 미룰 수는 없고, 사실 뭐 치과 치료를 계획했던 분들도 사실 뭐 확산세가 좀 커질 때는 병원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자, 실적이 당연히 좋을 리가 만무한데, 자, 오스템 임플란트가 작년에 호실적을 냈던 변동적인 원인은, 자, 중국에 이 납품되는 이 원료, 임플란트 원료의 어떤 수요가 조금 더 공급, 4분기에 실적이 좀 많이 확산되면서 자, 호실적을 냈고, 자, 잠깐 차트 볼게요.
네.
자, 덴티움 차트 잠깐 보더라도 2019년도 한 7만 9천 8만 원대 영역대까지 좀 보였던 이 차트가, 자, 코로나19의 확산에 따른, 자, 지속적으로 좀 26,600원까지 거의 뭐 주가의 수준은 한 3분의 1
음.
네.
토막까지 이제 하락한. 자, 제가 이 임플란트는 앞으로의 미래 산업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이제 진입하면 할수록 임플란트는 필수의 영역이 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자, 이 성장세는 좀 완연할 것이다 라고 좀 예측을 하는데, 결국에 이 성장은 말로만 성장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자, 많이 해야 되고 많이 팔려야 되고 이게 회사에 쌓이고 회사의 외형이 커져야 되기 때문에, 자, 덴티움이 이러한 이 실적에서 영업이익의 어떤 회복세가 이 확인되는 이 시점, 자, 이게 지금 차트에서 나타내진 겁니다.
음.
어.
자, 그래서 지금은 주가는 아주 뭐 갈 길은 멀죠. 지금 79,300원. 지금 오늘 뭐 상당히 좀 많이 급등한 자리가 나왔는데, 자, 덴티움은 사실은 이 회사의 외형 가치보다는 좀 낙폭이 좀 컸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자, 물론 대장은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네.
자, 덴티움은 야, 임플란트의 어떤 시장 파이를 양분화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렇게 비교할게요. 자, 우리가 톡신 시장을 메디톡스가 장악을 하고 있는데 대웅제약이 새롭게 톡신주의 2등, 자, 1등과 2등의 어떤 갭차는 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적 요인을 바꿀 수는 없지만, 자, 시장의 요인은 우리나라의 임플란트 기술은 독보적이기 때문에 이 신흥국들의 어떤 이 판매 호조는 지속될 것이다.
네.
어떤 관점이냐면,
그쵸. 네.
네.
자, 이제 필수품이에요. 이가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 오래 사는데 이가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렇죠.
자, 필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임플란트 시장을 확장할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임플란트 시장에 새롭게 신규 시장으로 좀 진입하는 건 좀 어렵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독일의 독보적인 품질은 우리가 아직도 맹렬히 좀 추격 중에 있지만, 자, 이런 관점을 차지하더라도 우리나라 시장이 갖고 있는 이 임플란트의 의료시장 산업은 확장세를 좀 가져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측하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덴티움도 사실 매수의 관점이 맞고
네. 네.
네, 현재도요.
오스템 임플란트도 좀 매수의 관점이 맞지 않느냐. 근데 지금 덴티움은 사실은 오늘 뭐 단기 급등에 따라서 조정을 주는 구간일 건데, 자, 이 5만 원대는 사실 매수 타이밍이 맞았어요.
그쵸. 음.
자, 제가 항상 실적주는 한 방에 튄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자, 이런 관점에서 1분기 실적 이후에 반기 또는 3분기 실적의 회복세를 덴티움의 경우에는 확인해야 되고, 오스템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실적이 낙폭 과대가 주는 어떤 이런 구간에 저점 매수한 이후에, 자, 조정시 매수 관점, 그 다음에 3분기 실적까지, 자, 차익 실현 관점으로, 자, 중투 이상의 관점으로 투자해도 괜찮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시장은 뭐 계속해서 커질 거지만 사실 지금 진입하기에는 <laughs> 이제 두 종목 다 조금 애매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우리나라 증시를 보니까 뭐 게임주도 괜찮았고 그리고 또 여전히 정치 테마주는 괜찮았지만 전체적으로 또 이제 좋았다고 볼 수 없는 가운데 우리나라 증시랑 상관없이 이 덴티움과 오스템 임플란트는 최근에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두 종목 이제 설명드렸습니다. 대표님 의견이랑 마찬가지로 저도 이 시장은 계속해서 커질 거고 또 새로운 업체가 진입하기 쉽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이 두 회사 모두 매수하기에 괜찮은 종목들이지만 역시나 지금 진입하기에는 조금 <laughs> 네, 이제 모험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마감 시황과 아울러서 또 이제 상승하는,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저희 상승률 상위 종목들도 살펴봤는데 그 가운데서도 저희가 주목해봐야 할 성장주, 바로 미래 먹거리 관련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 그리고 덴티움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특히나 이제 덴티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점이 5만 원대가 사실 적정 매수 타점이다라고 설정을 해주셨고요. 다만 현재로서는 단기 급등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 시 매수, 그리고 또 이제 3분기 때에 다시 한번 영업 실적에 대한 어떤 흑자 전환이나 이런 호조가 보였을 때의 차익 실현의 관점으로 계속해서 중기 투자해 가시는 종목으로 선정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켓나우 이제 김난희 전문가와 그리고 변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나우경제TV 이렇게 시청해 주셨는데요. 마켓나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나우경제TV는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오늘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후 방송은 잊지 마시고 내일 오후 3시부터 진행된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꼭 약속해 주시고요. 저희도 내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